아버지가 왜 이런 걸 다 모아두셨을까요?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여러분이 지금 아끼고 계신 그 많은 물건들, 자녀들은 원하지 않습니다. 수천 가구를 정리하며 깨달은 현실입니다. 하지만 이것보다 더 안타까운 건 그 물건들이 지금 여러분의 행복을 가로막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연구 결과를 보면 육십 세 이상 가정의 팔십구 퍼센트가 필요 이상의 물건을 보유하고 있고 이것이 정신건강에 직접적인 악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반대로 물건을 삼십 퍼센트 줄인 어르신들은 스트레스가 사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다는 놀라운 결과도 있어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집안 공간이 삼십 퍼센트 늘어나고 청소 시간은 절반으로 줄며 무엇보다 마음의 평화를 되찾을 수 있습니다. 자녀들에게도 큰 선물이 될 거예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일곱 가지는 단순한 정리 방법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자유로움의 열쇠입니다. 제가 도움을 드린 수백 분의 어르신들이 이렇게 마음이 가벼워질 줄 몰랐다고 말씀하신 바로 그 비밀을 공개합니다. 도움이 되실 것 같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끝까지 편안히 시청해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오래된 서류와 문서들. 가장 먼저 정리해야 할 것은 쌓여만 가는 서류들입니다. 얼마 전 방문했던 칠십일 세 박종수 씨는 은퇴한 공무원이셨는데 삼십 년간의 공문서와 업무 자료를 모두 보관하고 계셨어요. 나중에 연금 문제가 생기면 필요할지 모른다는 이유로 창고 한 칸을 가득 채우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의료보험 서류를 찾으려고 하루 종일 뒤졌지만 찾지 못해 병원비를 전액 본인 부담으로 낸 일이 있으셨다고 해요. 서류에도 보관 기한이 있습니다. 세금 관련 서류는 오 년, 보험 관련 서류는 삼 년만 보관하면 충분합니다. 공과금 영수증은 일 년이면 됩니다. 더 중요한 것은 오래된 서류들 사이에서 정작 필요한 문서를 찾지 못하는 상황이 자주 발생한다는 점입니다. 서류 정리는 이렇게 하면 좋아요. 먼저 모든 서류를 한 곳에 모읍니다. 그리고 세 종류로 나눠보세요. 꼭 필요한 서류, 일 년 안에 필요할 수 있는 서류, 그 외 서류로 마지막 그룹은 대부분 과감히 정리해도 됩니다. 저는 이렇게 정리한 필수 서류들을 투명한 파일 하나에 넣어두고 침대 옆 서랍에 보관해요. 응급 상황이 생겨도 바로 찾을 수 있거든요. 실제로 육십팔 세 최영미 씨는 서류를 정리한 후 이제 필요한 서류를 오 분 안에 찾을 수 있어서 마음이 정말 편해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정리된 공간은 정리된 마음을 만듭니다.
두 번째, 유통기한이 지난 모든 제품들. 두 번째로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할 것은 집안의 유통기한이 지난 제품들입니다. 약품, 화장품, 식품, 생활용품까지 모두 포함됩니다. 칠십오 세 강덕배 씨는 십 년 전 담낭 수술 후 받은 처방약들을 나중에 또 아플 때 먹으려고 모두 보관하고 계셨어요. 최근 무릎이 아파서 그중 하나를 복용하셨는데 심한 어지럼증으로 응급실까지 가셨다고 해요. 유통기한이 지난 약은 효과가 없을 뿐만 아니라 독이 될 수 있습니다. 화장품도 마찬가지입니다. 개봉 후 보통 육 개월에서 일 년이 사용기한인데 변질된 화장품은 피부 트러블의 원인이 될 수 있어요. 식품과 조미료도 유통기한이 지나면 맛이 변할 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해로울 수 있습니다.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계절이 바뀔 때마다 건강 점검의 날을 정하는 것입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시작될 때마다 약장, 화장대, 냉장고, 찬장을 한 번씩 점검하면 됩니다. 새로 구입할 때는 구입 날짜를 제품에 큰 글씨로 적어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정리하면 우리 건강을 지킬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필요한 제품들을 더 쉽게 찾을 수 있게 됩니다. 칠십이 세 김순자 씨는 유통기한 관리를 시작한 후 요리할 때 조미료 찾는 시간이 절반으로 줄었다며 만족해 하셨어요. 세 번째, 작동하지 않는 전자기기들. 세 번째는 작동하지 않거나 사용하지 않는 전자기기들입니다. 우리 세대는 특히 전자기기에 대한 애착이 강한 편이죠. 칠십삼 세 정만수 씨는 젊은 시절부터 전자제품 수리가 취미였던 분이에요. 그래서 고장난 라디오, 티비, 선풍기들을 언젠가 고칠 거야 라며 차고에 쌓아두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십 년이 지나도 손떼지 않은 채로 먼지만 쌓이고 있었죠. 막상 수리 비용을 알아보니 새 제품을 사는 것보다 훨씬 비쌌어요. 삼 년 이상 사용하지 않은 전자기기가 있다면 지금 당장 확인해 보세요. 작동하는지, 앞으로 정말 쓸 일이 있을지 솔직하게 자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대부분 아니오라는 답이 나올 것입니다. 작동하는 기기는 지역 복지관이나 자선단체에 기증하세요. 누군가에게는 꼭 필요한 물건이 될 수 있습니다. 고장난 것은 전자제품 재활용센터에 가져가면 안전하게 처리해줍니다. 요즘은 개인정보 삭제 서비스도 함께 제공하니까 안심하세요. 실제로 전자기기를 정리하신 육십구 세 박미란 씨는 창고가 넓어져서 새로운 취미 공간을 만들 수 있게 되었다며 기뻐하셨습니다. 오래된 것을 정리하면 새로운 가능성을 위한 공간이 생깁니다. 여러분도 지금 집안에 떠오르는 물건이 있으시죠? 댓글에 하나만 적어보세요. 함께 나누면 더 큰 용기가 생길 거예요.
네 번째, 일 년 이상 입지 않은 의류와 액세서리. 네 번째로는 지난 시즌 옷과 액세서리입니다. 이건 정말 많은 분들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계시는 문제예요. 칠십사 세 송옥분 씨는 전직 백화점 직원이셨던 분이에요. 그래서인지 옷에 대한 애착이 남다르셨죠. 이 원피스는 결혼식 때 입었던 거야. 이 코트는 처음 월급으로 산 거야 라며 사십 년간의 옷을 모두 보관하고 계셨습니다. 옷장 네 개가 가득 찼는데도 실제로는 같은 옷 몇 벌만 돌려 입고 계셨어요. 송옥분 씨와 함께 옷 정리를 도와드리면서 이런 방법을 썼습니다. 모든 옷을 꺼내서 지난 일 년간 한 번이라도 입은 옷과 그렇지 않은 옷으로 나누었어요. 놀랍게도 팔십오 퍼센트가 일 년 이상 입지 않은 옷들이었습니다. 정말 이 옷들을 다시 입을 날이 올까요? 라고 물어봤을 때 송옥분 씨는 솔직하게 아마 없을 것 같아요 라고 인정하셨습니다. 결국 대부분을 지역아동센터에 기증했는데 한 달 후 만났을 때는 완전히 달라져 계셨어요. 정리사님, 아침에 옷 고르는 게 이렇게 쉬울 줄 몰랐어요. 남은 옷들이 오히려 더 특별하게 느껴져요 라며 활기찬 모습을 보여주시더군요. 의류 정리의 핵심은 현실적인 판단입니다. 체형이 변했다면 과감히 인정하고 라이프 스타일이 바뀌었다면 그에 맞는 옷만 남기세요. 옷장이 가벼워지면 마음도 정말 가벼워집니다. 다섯 번째, 손상되고 부서진 물건들. 다섯 번째는 손상된 물건들입니다. 깨진 그릇, 고장난 시계, 수리가 불가능한 가전제품 등이 여기에 해당되죠. 육십오 세 박철수 씨는 젊은 시절 기계 수리 기술자였던 분이에요. 그래서 고장난 물건들을 보면 내가 고칠 수 있어라고 생각하시는 습관이 있으셨어요. 작은 창고에 부서진 의자, 고장난 선풍기, 작동하지 않는 시계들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십오 년간 아무것도 고치지 않으셨다고 해요. 손상된 물건이 있다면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이 물건을 일주일 안에 고칠 수 있는가? 만약 답이 아니오라면 과감히 정리하세요. 오 년 동안 고치지 않은 물건을 앞으로 고칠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그 자리에 새 물건을 굳이 들이지 않아도 괜찮아요. 오히려 공간이 넓어지고 필요한 물건들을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완벽한 상태의 물건들만 남겨두면 일상이 훨씬 쾌적해집니다. 기억하세요. 연구에서 밝혀진 것처럼 물건을 단 삼십 퍼센트만 줄여도 스트레스가 사십 퍼센트나 줄어듭니다. 지금까지 소개한 방법들이 바로 그 삼십 퍼센트를 만드는 핵심입니다.
여섯 번째, 더 이상 즐기지 않는 취미용품들. 여섯 번째는 사용하지 않는 취미용품들입니다. 우리 나이대가 되면 평생 여러 취미를 가져보지만 지금은 더 이상 즐기지 않는 것들도 많죠. 칠십사 세 이상호 씨는 젊은 시절 낚시광이셨어요. 전국의 유명한 낚시터는 다 가보셨다고 자랑하시곤 했죠. 하지만 무릎 관절염으로 이십 년간 낚시를 가지 못하셨는데도 창고 한 칸을 가득 채운 낚시 장비를 모두 보관하고 계셨습니다. 솔직히 이십 년간 하지 않은 취미를 다시 시작할 가능성은 매우 낮습니다. 취미용품을 정리할 때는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해보세요. 지난 삼 년간 이 취미를 즐긴 적이 있는가? 앞으로 일 년 안에 다시 시작할 구체적인 계획이 있는가? 두 질문 모두 아니오라면 정리할 때입니다. 우리가 더 이상 즐기지 않는 취미용품은 다른 사람에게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물론 모든 것을 정리하라는 것은 아니에요. 정말 특별한 의미가 있는 몇 가지는 남겨둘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선별해서 남긴 소수의 물건들이 오히려 더 소중하게 느껴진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실제로 취미용품을 정리하신 칠십삼 세 김영호 씨는 오래된 낚시 장비를 동네 청년에게 기증했는데 그 청년이 낚시를 배워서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니 내 마음도 흐뭇했다고 하시더군요. 사용하지 않는 물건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는 일이기도 합니다. 일곱 번째, 짝이 맞지 않거나 불완전한 물건들. 일곱 번째는 짝이 맞지 않는 물건들입니다. 짝이 없는 양말, 뚜껑이 없는 용기, 부품이 빠진 장난감 등이죠. 칠십삼 세 최경희 씨의 주방 서랍에는 뚜껑이 없는 플라스틱 용기들이 가득했습니다. 반찬 담을 때 쓰려고 모아뒀는데 뚜껑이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라고 하셨지만 뚜껑 없는 용기는 사실상 쓸모가 없죠. 일 년이 지나도 짝이 나타나지 않는 물건은 앞으로도 영원히 짝을 찾지 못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불완전한 물건들은 우리 마음에 계속해서 부족함을 느끼게 합니다. 짝이 없는 양말을 볼 때마다, 뚜껑이 없는 용기를 볼 때마다 뭔가 잃어버렸다는 느낌, 불완전하다는 느낌이 듭니다. 하지만 이런 물건들을 정리하면 마음도 더 깔끔해집니다. 완전한 것들만 남겨두면 사용할 때도 더 기분이 좋아지고 정리정돈도 한결 쉬워져요. 완전함의 기쁨을 경험해 보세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일곱 가지 물건들을 정리하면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먼저 물리적 공간이 넓어집니다. 실제로 많은 어르신들이 집이 좁다고 말씀하시지만 알고 보면 필요 없는 물건들로 가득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공간이 넓어지면 청소도 쉬워지고 필요한 물건도 쉽게 찾을 수 있게 됩니다. 심리적으로도 큰 변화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육십 세 이상 가정의 팔십구 퍼센트가 필요 이상의 물건을 보유하고 있고 이것이 정신건강에 직접적인 악영향을 미칩니다. 하지만 반대로 물건을 삼십 퍼센트 줄인 분들의 스트레스는 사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물건에 둘러싸여 살 때는 느끼지 못했던 마음의 평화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가족에 대한 배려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우리가 평생 모은 물건들은 언젠가 자녀들이 정리해야 할 몫이 됩니다. 유품정리사로 일하면서 가장 안타까운 것은 부모님의 물건을 정리하며 힘들어하는 자녀들의 모습입니다. 칠십구 세 한정수 씨의 경우 평생 모은 도서와 자료들이 방 세 개를 가득 채우고 있었습니다. 이것들은 내 인생의 자산이야라고 자랑스러워하셨죠. 하지만 갑자기 건강이 악화되어 요양원에 가게 되었을 때 그 많은 물건들은 가족에게 큰 부담이 되었습니다. 자녀들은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 몰라 매우 고민했고 결국 대부분이 헐값에 처분되거나 버려졌어요. 또 다른 사례로는 팔십일 세 이명순 씨가 계셨습니다. 평생 아끼며 모아온 그릇과 장식품들로 집안이 박물관 같았어요. 하지만 갑작스럽게 돌아가신 후 세 자녀가 일주일 내내 물건 정리로 고생했습니다. 큰아들은 어머니가 살아계실 때 미리 정리하셨으면 좋았을 텐데라고 안타까워하셨어요. 반면 칠십육 세 김복자 씨는 미리 정리를 하신 경우였습니다. 건강할 때 스스로 물건을 정리하시고 정말 소중한 몇 가지만 자녀들에게 나누어 주셨어요. 나중에 자녀분이 어머니 덕분에 정리가 너무 수월했어요. 마지막까지 우리를 생각해 주셔서 고마웠어요. 어머니가 남겨주신 몇 가지 물건이 오히려 더 특별하고 소중하게 느껴져요라고 말씀하시더군요. 이런 일을 피하려면 우리가 살아있을 때, 건강할 때 직접 정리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그것이 우리 자신을 위한 일이기도 하지만 가족들에 대한 마지막 사랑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어떻게 시작하면 좋을까요? 한 번에 모든 것을 하려고 하지 마세요. 하루에 십오 분씩만 투자해도 충분합니다. 작은 서랍 하나, 옷장 한 칸부터 시작하세요. 세 개의 상자나 봉투를 준비하고 남길 것, 기부할 것, 버릴 것으로 나누어 정리하면 됩니다.
물건을 하나씩 손에 들고 이 두 가지 질문을 해보세요. 이 물건이 지금의 내 삶에 기쁨을 주는가? 지난 일 년 동안 이 물건을 사용했는가? 두 질문 중 하나라도 예라면 남기세요. 그렇지 않다면 과감히 정리하세요. 중요한 것은 과거가 아닌 현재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젊었을 때 좋아했던 것, 언젠가 필요할지 모르는 것보다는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세요. 정리 과정에서 추억이 담긴 물건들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모든 것을 정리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정말 소중한 몇 가지는 남겨두세요. 하지만 수백 개의 추억보다는 정말 특별한 몇 개의 추억이 더 빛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가족들과도 미리 이야기해 보세요. 내가 정리하면서 나오는 물건 중에 너희가 원하는 것이 있니? 라고 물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대부분은 생각보다 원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때로는 예상치 못한 것들을 소중히 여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제가 십오 년간 지켜본 정리의 효과는 단순히 공간이 넓어지는 것만이 아닙니다. 먼저 건강면에서 놀라운 변화들을 보게 됩니다. 칠십일 세 조순희 씨는 물건을 정리한 후 이십 년간 괴롭혔던 알레르기가 확실히 줄었다고 하셨어요. 먼지가 쌓일 곳이 줄어들면서 실내 공기질이 개선된 것이죠. 또한 정리된 공간에서는 넘어질 위험이 줄어들고 필요한 물건을 찾으러 집 안을 돌아다니는 횟수도 줄어들어 자연스럽게 안전사고 예방 효과도 있습니다. 정신건강 면에서도 큰 변화가 있습니다. 육십구 세 박영숙 씨는 물건을 정리하고 나서 잠을 깊게 자게 되었다며 마음이 복잡할 때 정리된 거실에 앉아 있으면 저절로 평온해진다고 말씀하셨어요. 정리된 공간이 마음의 안정을 가져다 준 것입니다. 가족 관계에서도 긍정적인 변화들이 나타납니다. 물건을 정리하신 많은 어르신들이 공통적으로 말씀하시는 것이 자녀들이 집에 더 자주 오게 되었다는 점입니다. 칠십삼 세 김만수 씨는 집이 깔끔해지니까 손자들이 놀러와서 더 오래 있으려고 한다며 웃으셨어요. 정리된 집은 가족들에게도 편안한 공간이 되어 자연스럽게 가족 간의 만남과 대화가 늘어나는 효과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자존감과 성취감의 향상이 가장 큰 변화입니다. 정리를 마친 어르신들은 하나같이 내가 이런 일도 할 수 있구나라며 자신감을 되찾으셨어요. 작은 변화가 큰 자신감으로 이어지고 이것이 다른 영역에서도 새로운 도전을 하는 원동력이 되는 것을 많이 봤습니다.
육십 세 이후의 삶은 가볍게 하기에서 시작됩니다. 물건을 정리한다는 것은 단순히 공간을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새로운 경험을 위한 여유를 만드는 것이고, 마음의 평화를 되찾는 것이며 가족에 대한 사랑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십오 년간 유품정리사로 일하며 수천 가구를 방문해보니 확실히 알게 된 것이 있습니다. 행복한 노년을 보내시는 분들의 집은 정말 깔끔하고 정리가 잘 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물건이 많지 않아도, 아니 적기 때문에 더 여유롭고 평화로운 삶을 사시고 계셨어요. 오늘 당장 시작해보세요. 서랍 하나, 옷장 한 칸부터라도 말입니다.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더욱 가볍고 자유롭고 행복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물건을 열 개 줄이면 마음의 짐 네 개가 사라집니다. 혹시 영상을 보시면서 아, 내 집에도 이런 게 있는데 라고 생각하신 물건이 있으시죠? 그게 바로 여러분이 가장 먼저 정리해야 할 물건입니다. 댓글로 하나만 적어보세요. 우리 집 뭐뭐뭐 정말 버려야겠어요 라고 말이죠. 용기를 내서 선언하시면 정말로 실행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언급해 주시는 물건이 있다면 다음 영상에서 그것만 집중적으로 다뤄보겠습니다. 더 구체적인 정리 방법부터 마음가짐까지 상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정리는 단순한 청소가 아니라 인생의 새로운 시작입니다. 여러분도 곧 그 기쁨을 경험하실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분들이 이 소중한 정보를 볼 수 있도록 도와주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버튼 하나로 누군가의 인생이 바뀔 수 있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실용적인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